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입니다. 네, 리보캄넬리주맙이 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씨엠씨 실사 완료의 호재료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그죠? 네, 호재료가 떴는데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노베이션도 이제 그 영향을 받았죠. 물론 이번에 씨엠씨 실사가 완료가 되면서 일 년치의 그 씨엠씨 실사건을 그러니까 전부 다 전 공장의 전 제조 공정에 대해서 씨엠씨 실사를 다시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경미한 건 세 건 정도가 나온 정도입니다만은 과거에 그 씨알엘 받았을 때는 한 열 건 정도 나왔었던 걸 우리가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그때보다 진일보한 겁니다. 똑같은 그 제조 공정을 전부 다 실사를 해가지고 과거엔 열 건, 이번엔 경미하게 세 건. 그러면 이건 호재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다만 이제 외인들이 주무르는 그런 매매 패턴은 단타 매매 패턴입니다. 프로그램 가지고 이제 등락을 시키면서 거기서 차익을 먹는 그런 단타, 단타 매매를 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매물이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외인들은 에이치엘비 그룹 전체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을 보였어요. 어, 지금 뭐 이노베이션도 한 칠십이만 주 정도 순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단타 매매 자체가 이제 불확실성을 싫어하기 때문에 금방 팔고 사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건의 매매를 외인들이 한 거 정도지, 기본적으로 이노베이션의 뭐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모멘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못돼서 이런 큰 하락을 보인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에이치엘비 그룹 자체의 다른 종목들도 다 그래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이노베이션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도 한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말씀 이어나가는데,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도 크게 무너진 게 외인 대량 매도가 나온 게 바로 그런 부분, 단타 매매를 하는 외인들 입장에서는 당장 불확실한 거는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단타로 매수했다 매도했다, 이 행위를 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리보캄넬이 뭐, 어, 이번에 브이에이아이, 오에이아이가 아니라 브이에이아이를 음, 받은 것도 아니고, 아, 오에이아이 그, 저 뭡니까? 이아이지 보고서 이 건이 나올 것도 아니고요. 사실은 지금 현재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담을 크게 가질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서도 그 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 어, 오에이아이는 아니고 최소한 이 브이에이아이 정도를 이알, 이, 이 보고서를, 이 결과를 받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네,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그 종목 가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일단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부담을 크게 이노베이션 입장에서는 가질 필요는 없겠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납입일 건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씨비 발행한 거, 요거 납입을 성공시켜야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주가 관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네. 그리고 납입이 이게 되잖아요. 임상 제대로 할 수 있고, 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카티 치료제건에 대한 재료가 또 나올 개연성이 좀 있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노베이션 입장에서는 이런 큰 급변화가 마-, 아, 발생이 됐다 하더라도 크게 부담을 가질 이유는 없다라고 보시는 게 좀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우리가 투자, 투자 주체별 현황에서 보시다시피 외인들이 칠십이만 정도를 순매도 했지만 사모펀드 또 십팔만 칠천 주 물량이 또 축소가 됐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overhang 이슈라고 그러죠. overhang 이슈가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그런 긍정 모멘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overhang 이슈가 해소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삼억, <coughs> 사모펀드의 물량은. 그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일월 이십일일 날 납입이 되는 것도, 예, 이거 결국 성사시키려면 앞으로 며칠 남아 있잖아요. 주가 관리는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자금이 들어오면 거기서 주가가 반락을 하냐? 그건 아니고요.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에 대한 또 기대감을 갖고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자리를 잡고 있다는 점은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리라고 보여지고요. 그렇게 보시는 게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참으면 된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여하튼 중요한 사인이나 뭐 중요한 정보가 들어오면 그 부분은 제가 여러분께 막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그 이노베이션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순간의 찬스를 꼭 놓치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어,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일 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어, 늦으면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삼천억에서 한 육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네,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천억에서 삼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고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이 차나 삼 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음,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어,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겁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이면, 보내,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제가 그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네, 현금성 자산이 한 천억에서 삼억, 삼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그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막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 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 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음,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아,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아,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아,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아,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